안녕하세요, 민호특공대 여러분. 오늘은 장민호님과 금잔디님이 함께 결혼식장으로 들어가는 감동적인 순간을 함께합니다. 두 사람의 사랑과 행복이 가득한 이 특별한 하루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지금부터 눈부시게 빛나는 신랑 신부의 모습을 함께 감상해 볼까요? 장민호와 금잔디가 결혼식장으로 들어가는 순간은 단순한 입장이 아닌 두 사람의 인생과 사랑이 하나로 이어지는 특별한 장면이었습니다. 이날 결혼식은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장민호와 금잔디가 서로에게 보내는 깊은 사랑과 존경, 그리고 함께 걸어갈 미래를 약속하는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장민호는 트로트 스타로서 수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지만 이날만큼은 화려한 무대 뒤에서가 아니라 진심과 감동이 깃든 결혼식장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결혼식장은 화려함보다는 따뜻함과 진심이 중심이 되었으며 가족과 친척, 친구들까지 함께 모여 두 사람의 행복을 함께 축복했습니다. 장민호와 금잔디는 손을 맞잡고 서로를 바라보며 결혼식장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장민호의 눈빛에는 감동과 기쁨이 가득했고 금잔디 역시 환한 미소와 우아한 자태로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가족들은 두 사람의 행복한 모습을 지켜보며 눈시울을 붉혔고 친구들과 친척들은 따뜻한 박수와 함성으로 축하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날의 결혼식은 단순히 두 사람의 사랑을 확인하는 자리뿐만 아니라 그들이 함께한 시간과 서로에 대한 헌신, 그리고 앞으로의 여정을 축복하는 의미 있는 행사였습니다. 장민호와 금잔디가 함께 걸어가는 길은 이제 새로운 출발점이 되었고 결혼식장에서 보여준 두 사람의 모습은 진정한 사랑과 신뢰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장민호는 무대에서 보여준 프로페셔널한 모습과 달리 이날은 한 사람의 남편으로서, 금잔디는 한 사람의 아내로서 서로에게 헌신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참석한 모든 이들은 그들의 사랑과 행복이 앞으로도 계속 이어지기를 바라며 축복했고 결혼식의 감동과 따뜻함은 오랫동안 기억될 것입니다. 이 순간은 단순한 행사가 아니라 장민호와 금잔디, 그리고 그들을 둘러싼 모든 사람들에게 소중한 추억과 감동을 남긴 진정한 축제의 장이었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민호 씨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 씨의 새로운 이야기들과 감동 가득한 순간들을 담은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곧 다시 만나요.